뭔가 기운이 서늘한 것이 이게 뭐 왠지 좀 거기 계신 분들이 막 좀 싸늘해요.
네. 어떤 분들이에요?
기운이 좀 그래요. 무속인 분들의 모임.
그런데도 부르나?
근데 약간 협회 같은 그런 곳에서 저를 불러주셨는데 아, 뭔가 무대에 서면은 내 미래에 대해서 점칠 것 같고 괜히 약간 더 열심히 해야 될 것 같고.
협회.
정신 차리니까 8시간째 노래하고 있지 않나요? 계속 주술을 걸어가지고 노래.
또 조금 약간 두려움은 있었지만 올라가서 또 워낙에 흥이 많으시고
예. 예.
맞아, 맞아, 맞아.
신명나신 분들이시니까 정말 흡족하게 맞췄어요.
그러실 것 같아.
아, 근데 그분들 중에 혹시 뭐 맞추거나 뭔가 뭐 조언해 주시거나 뭐 얘기해 주신 분 없어요?
저쪽에서 어떤 좀 등치 있으시고 좀 눈알이 약간 회색빛깔 반짝반짝 하시는 분이 갑자기 다가와서
아, 잠깐만. 그러지 마요.
딱 잡는 거예요.
본인은.
10을 기억해, 10을 기억해, 숫자 10을 기억해.
10을 기억하라고요?
네, 10. 그래서 이제 그때 당시에 데뷔 초였기 때문에 타이틀이 삐에로라는 곡이었어요.
네.
너무 좋아.
근데 1번 트랙이 삐에로였고 그 10이 10번 트랙이 천태만상이었어요.
10번째.
아, 그래서 시.
오, 소름 돋았어.
야, 나 지금 진짜로.
사실은 10번 그 너무 노래가 좀 부르기가 힘들고 해서 좀 특이하고 해서 좀 빼놨었는데 10번 트랙에 있는 천태만상이 타이틀로 올라가면서 아, 이렇게 좀 잘 풀린 게 아닌가, 그분이 그 얘기를 하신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또 들더라고요.
아, 맞아. 어렵고.
그리고